긍정히오스 판다킹입니다. 자, 오늘은 히오스의 암적인 존재, 트롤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우선 제가 3년 정도 히오스를 즐기면서 진짜 별의별 troller를 다 만나봤는데 이게 자꾸 만나다 보니까 어떤 공통점이 있어. 뭔가 특징이 있는 거예요, 얘들. 총 8가지 유형을 분석을 했고요. 대부분 이 범위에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이게 다 그놈이 그놈이야. 이 영상이 troller들 때문에 흥미를 잃으신 많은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재미를 줘서 다시금 그분들이 즐겁게 시공을 즐길 수 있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응, 이거고둥. 가장 무서운 유형입니다. 정말 가끔씩 출몰해요. 가로시로 아군을 던져서 남의 집에 넣어버려. 제라툴로 아군한테 공감 걸어서 상대편 살려주기. 제일 짜증나는 건 누더기로 타워 다이브 하는 척 하면서 아군을 가져가서 둘이 같이 죽어버리기. 아니 근데 얘들은 무슨 이유가 없어. 이유가. 그냥 물어보면 오늘 기분 족같음 뭐 이렇게 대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팀원들이 화를 내고 막 욕을 하고 그러면 곧바로 수긍을 합니다. 아 미친놈 뭐 이러면 맞음 뭐 이런 식. 그러면서도 뭐 킥킥 꽁패 축하 뭐 난 점수 신경 안 씀 뭐 이런 놈들이 많아요. 얘들 공통적인 특징으로는 대부분 부캐가 맞아요. 내가 생각해도 부캐는 맞는 것 같아. 근데 뭐 본인이 본계정은 그 말해. 근데 인증하는 건 본 적이 없어. 왜냐하면 넌 골드니까. 방금 설명드린 게 폭발형 사이코패스라면 얘들은 그런 타입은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얘들은 묻지마 트롤의 형태는 맞습니다. 근데 얘들은 도대체 왜 그러냐고 물으면 뭐 히오스 좆망게임, 뭐 오늘 접음, 안함, 님들도 접으셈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일부러 막 죽고 그래요, 이분들은. 그리고 이 얘기를 죽을 때마다 반복합니다. 죽으면 좆망게임, 뭐 어차피 지울 게임이니까 뭐 열심히 안 한다 뭐 그런 의미겠죠. 열심히 해봐야 어차피 난 오늘 게임을 지울 거니까 시한부 인생이다. 그리고 공통적인 특징이 있죠. 이분들 오늘 접는 거 맞습니다. 오늘 접고 히오스 지워요. 그리고 내일 저녁에 깔아서 다시 들어옵니다. 아, 얘들 진짜 열받아요. 얘들 채팅창에다가 치킨 온 빠빠 요거를 시전하고 갑자기 사라지는 유형입니다. 우선 이분들을 의심하면 안 돼요. 정말 치킨이 온 게 맞습니다. 먹으러 간 게 맞아요. 이건 팩트야. 근데 이분들의 무서운 점은 치킨이 오고 있다는 것을 알았으면서도 큐를 돌린다는 점. 그게 얘들의 무서운 점입니다. 애초에 이런 분들은 히오스에 애착이 그렇게 없는 사람들이 많아요. 다른 게임이랑 병행을 한다던가 혹은 오랜만에 친구들이랑 하려고 잠깐 들어온 거라던가 뭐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이것도 아니면 난 빠데만 돌리니까 점수 따윈 신경 쓰지 않는다. 뭐 어떤 이유에서든 전부 열이 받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제가 겪었던 것 중에 제일 짜증나는 건 경기가 지고 있는데 채팅을 치더라고. 뭐 킥킥. 그래서 내가 치킨 다 먹고 왔으면 얼른 같이 하자고 얘기를 하니 킥킥 먹는 중 새끼손가락으로 킥킥 침. 다오 치킨으로 맞박을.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싫어하는 troller예요. 이분들은 1렙 때 한타를 치면 바로 GG, 뭐 혹은 오픈, 열조, 시간 아까우니까 그만하시죠. 답 없음 이거, 뭐 이런 troller입니다. 이런 유형은 말싸움을 잘 하지 않습니다. 대체로 할 말만 하고 나가버립니다. 축구 보러 감, 수고. 근데 얘들 때문에 진짜 열받는 게 뭐냐면 얘들은 끝날 때쯤에 들어와서 꼭 욕을 해요. 키키 병신들 뭐 이런 걸 얘기하는데 처음부터 얘들은 나간 적이 없어. 그냥 오른쪽에 띄워놓고 유튜브로 왓썸맨 이런 거 보고 있는 거지. 끝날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경기를. 얘들 마지막에 보면 제단에서 조금 움직인다니까 슬쩍. 아이 쌍놈의 새끼들. 그나마 여기선 제일 귀여운 타입이에요, 얘들이. 자신이 영웅에 빙의되어 게임을 하지 않는 유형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데커드 케인을 픽한 후에 아군을 막 계속 따라다닙니다. 얘들은 계속 채팅으로 쳐. 막 잠시 내 말 좀 들어보게. 계속 그 캐릭터 앞에 가서 마주보면서 채팅 쳐요. 내 말 좀 들어보게, 내 말 좀 들어보게, 뭐 이런 놈입니다. 뭐 게임 끝날 때까지 따라다녀요, 얘들. 진짜 게임 끝날 때까지 따라다닙니다. 또 어떤 사람은 머키를 픽을 해요. 그래서 물 근처로 가서 아올랄랄 이것만 외치며 게임 끝날 때까지 NPC인 척하는 분들도 봤어요. 얘들 말 안 걸어주면 영원히 거기 있거든요. 얘들은 그나마 다른 트롤들이랑은 조금 다르게 우리 아군들한테 웃음을 주고 싶은 사람들입니다. 나름 귀엽습니다. 공통적인 특징으로는 야 그거 존나 웃긴다 라고 빨리 이야기를 해주면 게임에 대부분 다시 참여를 합니다. 이분들은 귀여워. 심신미약형은 뭐 마약 뭐 이런 거 아니고 술 먹은 사람들이에요. 의외로 술 먹고 게임에 접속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 사람들의 내면에는 나는 술 먹어도 이렇게 잘한다, 이것과 술을 먹었기 때문에 실수했다, 뭐 이 둘을 깔아놓는다고 볼 수 있죠. 약간 얍삽하죠. 술이 별로 안 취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나 오늘 술 먹었으니 관심 좀 가져주겠니 여러분? 일종의 관종의 행동이죠. 그리고 대체로 이런 사람들은 술을 잘 못 먹는데 오랜만에 나가서 몇 잔 먹은 거야. 맥주 한 3잔. 귀여운 녀석들. 자, 그럼 얘들이 왜 무섭냐? 얘들은 대체적으로 피지컬이 굉장히 요구되는 영웅들을 합니다. 뭐 겐지, 평발라 뭐 이런 것들을 하는데 극단적으로 공격적인 플레이를 하면서 딸피를 보면 눈알이 아예 뒤집혀버려. 완전 흰자 보이게. 그래서 죽으면 아 술만 안 먹었어도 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이게 얼마나 같은 팀으로서 열이 받냐면 왜 술 먹은 놈들은 항상 게임에 목숨 걸지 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 아니 얘들 뭐 그런 걸 배우나 술자리에서? 뭐 어쨌든 심신미약 감형 저는 반대합니다. 일본어나 중국어 혹은 빽빽빽 똑과 같은 의미 없는 아이디를 사용합니다. 말을 걸면 대답이 없거나 물음표 같은 걸 치면서 나 한국말 모릅니다 이런 걸 표현을 해요. 대체로 전문가를 픽해서 한 라인만 진짜 죽어라고 밉니다, 이런 분들은. 아니 근데 재밌는 건 핑을 찍는 건 시스템 메시지잖아요. 근데 얘들은 한국인인 걸 들키면 안 되기 때문에 핑에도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핑 찍었는데 따라오면 자기가 한국 사람인 걸 들킬까봐.
나름 치밀하죠. 얘들은 공통적으로 게임이 끝날 때쯤에 베일을 벗습니다. 자기가 활약을 해서 이겼으면 수고 딱 치는 거죠. 뭐 일종의 이런 거죠. 나 존나 잘했지 뭐 이런 마음을 돌려서 표현을 해요. 근데 만약에 졌다 그러면 병신들 딱 세 글자 치고 나갑니다. 대화도 안 해. 자기 스스로를 좀 우월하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얘들은. 근데 얘들한테는 카운터가 존재하는데 이전 판에 얘들 만났던 친구가 저 새끼 아까 같이 했었는데 한국말 존나 잘함 이렇게 폭로를 해버리면 경기 끝날 때까지 조용히 입 다물고 있습니다. 심청이 형은 말 그대로 멘탈이 터져서 타워에 몸을 던지는 유형입니다. 한 2death 3death 정도 하면 갑자기 타워에다가 막 몸을 던지는 거죠. 이런 분들은. 이게 일종의 방금 내가 죽은 건 내 탓이 아니라 우리 아군이 너무 못해서 내가 죽었다 뭐 이런 걸 표현하는 거예요, 몸으로. 아군 때문에 내가 죽었으니 내가 죽어서라도 이 억울함을 세상에 알리겠다 뭐 이런 겁니다. 결국 다 너네 탓이라 이거지. 하지만 누구 편이다? 우리 편이죠. 결국 우린 얘를 끝까지 데리고 가야 되는 겁니다. 친절하게 얘기해줘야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친절하게 얘기를 해도 이분들은 그걸 다르게 들어요. 님 포지션 조금만 신경 써주시면 안 될까요? 네, 부탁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도 아, 병신 포지션 진짜 족같이 잡네 로 인식이 되는 거죠. 이런 분들한테는 아, 님 그러지 말고 열심히 한번 해보죠 라고 좋게 말해도 이미 포지션 나쁘다는 말이 내 뇌를 이미 장악한 거지. 그리고 공통적인 특징으로는 게임이 끝날 때까지 제단에서 욕만 합니다. 욕만 하다가 지면 킥킥 병신들 요거 꼭 쳐줍니다, 이분들은. 자, 이렇게 9가지, 자, 이렇게 8가지 troller에 대한 유형을 알아봤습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 재미로 만든 영상이고요. 뭐 실제로 트롤들은 지금 찔리겠지. 트롤에 대한 다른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클린 히오스의 영광을 찾는 그날이 오길 바라며, 예전엔 꽤 클린했거든. 아니 롤보다 히오스가 훨씬 더 클린하다는 거야. 실제로 게임을 처음 해보니까 사람들이 착한 거야. 너무 좋았지. 이게 근데 첫렙이 되니까 알겠더라고. 희린이들은 조금 보호하는 뭐 그런 게 있더만 뭐 내가 학살할 놈들이 더 필요한 건가? 아무튼 속아서 왔지만 다빌이 이 새끼 음식은 다빌.
시공 초아.